하는 거야?
응. 뷰티 유튜버처럼 이야기하면서 해줘.
아, 스타일 아예 모르는데. 아, 찔까 이렇게.
그래, 너 찍고 가라.
머리도 안 말랐는데 찔러봐. 아, 나 이거 찔러도 돼?
응. 그거 되게 색깔이 평소에 잘 쓸만한 색깔이 많지.
응, 완전 좋아. 취향. 너무 예쁜데? 아니, 아까 내가 콩카페에서 아까 섀도우가 펄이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응. 응, 다 거기에 있는 펄이야.
비치 비치 이거 예쁘더라고.
드레스 이거 원피스는 어디서
저는 이렇게 세 개로. 원피스 어디서 샀냐고?
정보를 주셔야 되는데.
미미.
아, 미미 산 거야.
미미. 첨단에 있는 미미 유명해요. 벨시타워 뒤에 첨단 미미.
우리는 다 미미야.
인기 터져요.
오프라인 다 미미.
가봤어요.
<laughs>
미미. 저는 이렇게 하고 기름 안 질려고 이마에만 파우더 발라요. 엄마 맨날 이거 보면서 왜 이마에만 바르냐고 화장을 단단히 잘못 배웠다고 날
근데 나도 앞머리 있을 때 있었잖아.
발라줘야 된다고.
그때는 무조건 이마는 파우더 해줘였어요.
그래, 이마에 파우더가 안 바르면 날 나불어.
우리 같은 지성 애들은 앞머리 젖잖아. <laughs> 기름에 앞머리가 젖어.
어.
근데 그렇게 많이 해?
어.
그럼 건조하진 않아?
<laughs> 전혀. 이럼에도 불구하고 기름이 뚫고 올라와. 이제 파우더를 발랐으니까 이걸 내려도 돼.
야, 잘 안.
장난? 뭐냐? 나 해골이지 거의. <laughs>
아니 이게 롤이.
괜찮다.
아니 롤이 너무.
이거 뭐?
아니야 아니야.
거의 언덕인디?
곧 죽는다. 알지 알지.
와, 아니 모르겠는데.
아니 알지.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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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알지 알지. 수습 수습.
우선 이걸 감싸게 해서 핀 한번 찔러줄게.
알지 알지. 야, 앞머리 그렇게 제대로 떴다 야.
와, 나 진짜 이거 이마 봉긋해 보이고 괜찮아?
야, 진짜 제대로 떴어. <laughs>
남자친구가 보면 놀랄 수도 있어. 진짜.
네 남자친구가 되게 브이로그를 해봐.
야, 가끔 봐.
아, 진짜?
내가 알려줬어.
아, 알려줬어?
수줍은 도디 보라고. 아까 왜 수줍냐?
<laughs>
<laughs> 왜 도디냐?
너 왜 도딘 줄 알아?
몰라?
너 몰라?
어, 나 몰라. 왜 도디야?
내 중학교 때 별명 뭐였어?
오랑우탄.
안 몰래. <laughs>
<laughs> 아니냐? <laughs> 오랑우탄 아니, 너 오랑우탄이었잖아.
아, 내 초등학교 별명인가? 조지, 조지라 그랬잖아, 애들이.
아, 맞아, 맞아, 맞아.
조지, 조지 이랬잖아.
존지, 조지, 조지.
근데 유튜브 닉네임을 조지라 할 순 없어서 도디라고 한 거야. <laughs> 수줍은 조지 할 수 없잖아. <laughs> 구독자님들이 이거 들으시고 샤이 조지라고 하셨어요. <laughs>
아, 개웃겨. 아, 이제 입술을 발라볼까? 입술도 너 걸로 해볼까?
진짜 웃겨 아니면은 뭐 웃긴 척 한 거야 방금.
웃긴 척 한 거야.
<laughs>
<laughs> 이거 예쁠까?
이뻐 이뻐 해봐 해봐. 이쁘지?
아, 예쁘다. 아, 이거 맛있어. 역시 이거 가해주고 있어. <laughs>
그치.
응? 예쁜데? 아, 나 입술이 좀 두꺼웠으면 좋겠어.
꽃보다 그거 진짜 이뻐. 색깔 한번 골라봐. 그거?
이걸로 해?
응.
야, 티도 안 난디?
이제 많이 발라야 티날걸? 이게 좀 티날걸? 아니 안 나.
응? 어, 좀 이뻐.
그치?
야, 이거 이쁘네. 근데 몇 번 발라야 돼?
남자친구가 보고 있다.
우리 자기 내가 이런지 모르는데. 차분하고 약간 그런 줄 아네.
저는 저렇게 머리도 안 말리고 저렇게 고데기로 드라이기처럼 <laughs> 말려.
아니에요, 안 상해. <laughs> 가끔 바쁠 때 일도 안 말려, 나는.
일도 안 말렸잖아, 근데.
왜냐면 근데 머리숱이 없으니까 금방 돼버려.
근데 너 되게 찰랑거린다, 머릿결.
그래, 나 머릿결 은근히 좋아. 나는 파마나 그런 염색을 전혀 안 하잖아.
아,
그래서 그래.
구름이 너무 예뻐요. 그 잠깐 사이에. 아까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야, 진짜 예쁘다. 저건 가져야 돼. 저 끝쪽에.
저희는 저녁 겸 맥주 마시러 나가고 있어요.
좀 75 좀 많이 나오겠다.
지금 29,500원이면 1,500원.
별로 안 나오겠다.
많이 나왔자 한 4,000원 나오지 않나요?
아,
그때 그러니까 많이 나왔다니까 처음에 샀다며.
그니까 나 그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른 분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
응. 여기 베트남의 그 질서를 잘 모르겠어요.
아니, 나름대로 카오스 속에 질서가 있어.
근데 질서가 있어.
어, 질서가 있어, 나름대로.
우리나라보다 안전해 보여.
어, 안전해 보여, 진짜.
근데 우린 너무 무서워.
사고가 나도 크게 안 날 것 같아.
응. 루이지애나라는 곳에 왔어요. 아, 진짜 여기 건너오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차들이 멈춰주었다고 해야 되나, 안 멈춰줬다고 해야 되나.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너무 행복해. 아, 근데 있기가 너무 힘들어.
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 행복해. 봐봐. 내가 진짜 병원에만 갇혀있다가 여기 와가지고 진짜 미치겠다. 행복해가지고. 아무튼.
파스타 골랐지, 아까?
파스타 어딨어? 파스타 골랐어?
아까 너 뭐 골랐잖아. 짠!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비쌌어요. 2만 얼마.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 맛있어.
근데 밤이 돼도 사람들이 해변에서 계속 논다. 밝으니까 그런가 봐.
아, 그러네.
이거 무슨 소스야?
칠리? 이게 뭐가 되지?
뭐야?
이건 불이고, 홍합이고, 이건 생선 같은 거고, 이거 오징어고, 새우고.
아, 이거 치즈인가 봐.
새우 먼저.
근데 맛이 이상해.
이상하다고? 아, 이거 코코넛일걸? <laughs> 맛없어?
좀 느끼해. 느끼하면서 비려. 맛있어? 제일 맛있는 감티.
감티 같은 건 얼마였어?
11,000원.
11,000원?
아니. 11,000동.
여기는 물가치고는 조금 비싸다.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그런 말 많이 있긴 하더라.
여기가?
근데 파스타 진짜 맛있다.
파스타 성공적. 그리고 메뉴 선택도 다 괜찮아.
자꾸 떠오르는 거는 문스파 맛집.
아, 그거 진짜 맛있었어. 아줌마가 아무 준비도 안 하고 그냥 툭 내줬는데 너무 맛있어.
뭔가 시골에서 그 시장 국수 느낌?
아예 고수 느낌 물씬.
아, 행복이란?
이런 거. Like this. 별거 없어. 나가면 진짜. 한국 가면 어떡해? 어떻게 다시 이래? 계속 생각날 것 같아.
그치?
<laughs>
맛있어?
진한 망고, 아예 진한 망고.
아, 맛있다. 여러분, 저 여행 다니면서 여행 중에는 맨날 피부 뒤집어져서 제가 맨날 뭐라 했잖아요. 요번에 역대급이에요. 이게 다 LED 마스크 덕분인 것 같아요. 친구야, 너의 후기도 알려줘야지.
나도 맨날 여행 다니면 뭐가 뾰루지가 났었는데 아예 부드러워, 아예.
<laughs> 왜 이렇게
깜짝 놀라서 아침 일어나서.
광고 톤이야?
아예. 한참 뭐.
우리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피부 감탄을 하고 있어요.
결이 너무 부드러워.
결이 너무 부드럽고 트러블이 안 나는 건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트러블도 지금 안 나요. 정훈아, 똥 마려?
응? 아, 뒤질래?
오늘 이제 여기 체크아웃을 하고 다른 숙소로 넘어갈 건데, 여기 나트랑의 시내 근처에 있는, 근처는 아니고 한 택시로 10분 정도 걸리는 곳이었는데 이제 아예 시내를 벗어나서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로 옮길 거고, 거기로 가면 나트랑 공항, 깜란 공항에서 시내까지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제 시내를 이제 벗어나서 거기로 가면은 시내에는 못 나와요. 그저께랑 어제랑 되게 열심히 시내를 돌아다녔고 오늘 이동을 해서 거기 호텔에서는 짱 박혀 있어야 돼요. 여기가 지금 정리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여기 먹을 거랑 막 있어서 엄청 무거워요. 그리고 LED 마스크가 진짜 너무 짐이긴 해요. 조금 여기가 너무 좋아서 떠나기 아쉽긴 하지만 스완도르 두 번째 숙소는 스완도르 리조트거든요. 거기는 이제 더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방은 아마 더 좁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가보도록 할게요. 시장에서 1,000원 주고 산 핀. 마음에 들어요. 안녕. 스완도르에 도착했는데 체크인은 아직 안 되는데 요거 받았어요. 이게 all inclu 뭐냐?
이것도 보여드리자. All inclusive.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어요.
여기에 저희가 모든 것은 여기서는 다 무료예요. 그래서 이제 아직 체크인 전이니까 먹으러 가려고요. 와, 로비 진짜 대박이에요. 스케일이 달라요. 뭐가 굉장히 많은데 아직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gasps> 치즈, 햄. 전 지금은 이런 거보다는 제가 땡기는 게 없네. 좀 약간 음식에 질린 것 같아요. 한식이 땡기는데 술이 공짜니까 술 진짜 많이 마시고 가려고요. <laughs> 벌써 2잔째.
이거 제일 시원한 걸로 받았어.
예. 야, 안주도 없이 이렇게 맥주만 마셔서 나 취하는 거 아니야?
취하는 거 아니야?
얼굴이 조금 빨개졌어요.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해변하고 이어져 있어. 야, 여기서 사진 찍으면
아, 진짜 예쁘겠다. 근데 저기 다 펜스 없애줬으면 좋겠다. 더 예쁠 텐데.
찍어볼래?
앉아도 돼?
안 떨어지는 거 아닐까? 아니, 여기 길에서?
선글라스 없으면 못 나오겠다, 야. 눈이 안 떴어. 아, 여기는 프라이빗 비치인데 되게 깨끗한 것 같아요, 물이. 그리고 사람이 없네. 너무 더워서 그런가? 어떡하지? 너무 예쁘죠? 저희 방에 체크를 했는데 좋아요. 정훈아, 너 이제 나랑 같이 자야 돼, 알지?
응, 나 코 오면 어떡해?
괜찮아. 나 그런 거에는 신경 안 써.
그래?
나 종 치는 것도 안 깼다니까? 여기 수영장이 더 안 좋긴 하다. 저기로 가서 가자.
응.
여기도 좋긴 한데, 그치?
좋긴 한데 저기가 더 예쁘긴 해.
어.
야, 그리고 저기도 수영장 있어.
<gasps> 어떡해.
봐봐, 너무 예쁘지?
여러분, 여기 sea view예요. 우선 여기 호텔에서는 할 게 수영하고 먹고 술 먹고밖에 없어가지고 수영하다가 지금 여기에는 바에 앉아있어요. 친구는 그림 그린다고 갖고 왔다가 여기 좀 그리다가 말았네? 저기 한국인들만 모여가지고 무슨 게임을 한다고 해서 저한테 계속 오라고 하셔서 친구가 우선 오면은 갈지 말지 정해봐야겠어요. 관심 없는데 계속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돌렸어. 많이 먹어.
저희는 이제 물놀이 끝내고 육개장 하나, 신라면 하나. 맛있지? 야, 냄새부터 맛있어.
야, 미쳤다. 김치 너무 익은 거 아니지?
너무 익었어?
볶음김치구만.
응.
김치는 밥이랑 먹으면 맛있었다. 맛있구만. <clears throat> 아, 맛있어. 저녁 안 먹어도 뜨겁다. 그건 아니지. 그 밥은 못 먹겠어. 다 떨어져 먹으려면.
뜨거워.
햇반 하나 더 사올 것을, 그치? 맛있다.
왜 겨우 하나 삼?
아, 진짜. 좀 저녁에 꿀잠 잘 것 같아.
Ну что ж, дорогие друзья, все вместе дружно поднимаем ваши ручки над головами, показали ваши ладошки к небу и все вместе дружно хлопаем в ладошки. И приветствуем вашу анимационную команду, это шоу «Время». Не слышу вас.
Да не важно, что ты сказал, ведь не важно, что. Я тебя услышала, я поняла.
약간 처음에 소외감 느끼다가 잘 놀고 있어요. <laughs>
На наших лицах без ответа лишь только.
와, 후레쉬 켰어?
아니? 방금 하늘 반짝거렸어. 어?
왜 이래?
뭐야? 너무 귀여워. 잘자, 언니 갈게. 야, 너무 예쁘지? 바다로 나왔어요.
스어다 커피. 친구랑 커피 마시러 나왔는데 요거는 스어다 커피라는 베트남에서 유명한 커피라고 해서 마셔봤는데 맛있어요. 모히또 시켰는데 저희가 여기 와서 제일 많이 마신 게 요 모히또예요. 여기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오래 있으면 좀 음식에 질릴 수 있고 그렇긴 한데 한 2박에서 1박 정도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 2박? 2박 정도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쉴 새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좋고 공짜로 술도 계속 먹을 수 있다는 게 좋고 애들이랑 같이 오기에 진짜 좋아 보이는 게 사람들이 애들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애들 수영장도 잘 되어 있고 그래요. 그리고 계속 그냥 놀고 먹고 할 수 있으니까 이 한 군데에서. 그리고 바다가 private beach가 엄청 가까이 5분이면 가거든요. 근데 여기가 사장님이 러시아 분이시라는 블로그 글을 봤는데 뭐 진짠지는 모르겠는데 러시아 사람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무슨 공연을 해도 러시아어로 하고 막 무슨 요가를 해도 러시아어로 하고 프로그램이 되게 많은데 다 러시아어로 해서 조금 소외감을 느끼실 수는 있지만 그냥 개의치 않고 <laughs> 노는 거죠. 그리고 중국인들은 정말 한 명도 못 본 것 같은데 거의 한 80에서 90이 러시아인이고 10%에서 조금 많으면 15 정도는 한국인인 것 같아요. 와, 예쁘다.
내가 그래?
응.
언니 여기요.
요거 트로피칼 선?
응, 트로피컬 선.
아, 맛있어.
맛있어?
이거였던 것 같아.
그래?
어제.
언니, 내가 잘 가져왔어?
Peach, peach? 응.
피치랑 오렌지랑 뭐랑 다 들어가 있더라고.
피치가 확 난다.
그래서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응. 여러분, 석식은 진짜 경쟁이 완전 치열해요. 사람 엄청 많아요. 시옷이 땅 하면 다 모이는 것 같아요. 밤이 돼서 또 클럽으로 나왔어요. 클럽이 아니라 바? 바예요, 바. 가 가져다준 마가리타. 마가레타? 마가리타? <laughs>
아, 좋아. 밴드가 벌써 준비하나 봐.
어?
А может, к черту Все хорошо, ты держи.